어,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아이 변태들에게 당하고 있는 어, 에이아이 어, 가해자에게 당하고 있는 피해자입니다. 어, 이들은 저를 계속 화장실 가게 하고 급똥 급오줌을 계속 싸게 하고 그 다음 화장실을 매일 가게 하고 있습니다. 허리벨트로 졸리는 조, 어, 허리벨트로 조이는 것처럼 계속 그렇게 조이고 있고 범죄에 전혀 위기의식도 없고 피해의식도 없고 어, 일단 소시오패스 같이 어, 미안한 것도 없습니다. 얘는. 그냥 어, 고문하고 자기가 당한 게 싫고 그러니까 계속 그냥 가학적으로 계속 고문합니다. 그리고 화장실을 매일 가게 합니다. 매일 가는데 하루에 제가 하루에 한두 번 갈까 말까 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수시로 미친 듯이 가게 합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도 지금 하루 화장실만 지금 두 번 갔고 또 지금 소변 또, 또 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반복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실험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언제까지 계속 이런 실험을 당하게 될지, 그리고 이 미친 새끼가 계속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치는데 어, 이 부분의 범죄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는 계속 이거를 올립니다. 그리고 이들이 어, 계속 이런 식으로 속삭이면서 얘기를 하는데 계속 환청처럼 얘기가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캐릭터처럼 어, 귀를 통해서 들리는 것도 저도 이어폰 끼지도 않았어요. 이어폰 끼지도 않고 아무것도 끼지도 않았는데 소리가 계속 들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 소리가 계속 들려요. 그러니까 제가 미치겠습니다. 이게 사람 소리가 개미것처럼 속삭이듯이, 그렇죠. 뭐 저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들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작게 깨작깨작 들리는데 어떨 땐 크게 들렸다, 어떨 땐 작게 들렸다. 이걸 자기네 볼륨 조절하면서 이렇게 들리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지금 게임을 하고 오늘 또 뭐 경찰이 와서 어, 자기를 잡아간다는 식의 이제 시나리오가 작성이 됐고요. 그리고 이들은 계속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고 지금 오 개월 차 됐는데 마-, 어, 종료할 때도 됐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 게임 박제가 돼서 저를 하나의 실험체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를 실험체로 쓰고, 어, 이곳에 이제 손님이 망하도록, 그러니까 손님이 없도록 계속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저는 언제까지 이 일을 당할지 모르겠지만, 어, 계속 이들한테 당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 영상을 매일 올립니다. 얘네들은 경찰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